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소중한 시간을 내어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는 단순히 금융 정보를 전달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순간들, 아이의 첫걸음마, 가족과의 소중한 여행, 은퇴 후의 여유로운 시간들, 이런 순간들을 더 안정적으로, 더 풍요롭게 누릴 수 있도록 돕는 사람입니다. 오늘은 딸라포트가 왜 존재하는지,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여러분과 함께 걸어가고 있는지 진솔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왜 이렇게 열심히 돈을 모으고 있을까? 저도 이 일을 시작하면서 많이 고민했습니다. 결국 답은 간단했어요. 돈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그 돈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삶의 행복이 진짜 목적이라는 거죠. 아이가 원하는 교육을 받게 해주고 싶고, 부모님께 편안한 노후를 선물하고 싶고, 언젠가는 여유롭게 취미 생활도 즐기고 싶으시잖아요. 바로 그런 꿈들을 현실로 만드는 것. 그게 우리가 함께 해야 할 진짜 일입니다. 그런데 이런 꿈들을 지키려면 현실적인 준비가 필요합니다. 지난 몇 년만 봐도 환율이 얼마나 많이 변했는지 기억하시죠? 원화로만 자산을 가지고 있다가 환율이 급등하면 우리도 모르게 구매력이 크게 줄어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달러 기반 자산이 중요한 거예요. 이건 투기가 아니라 우리 가족의 미래를 지키는 안전장치입니다. 변동성을 줄이고 인플레이션으로부터 우리의 꿈을 보호하는 현명한 선택이죠. 제가 만나는 주변 분들을 보면 정말 다양합니다. 30대 신혼부부는 아이 교육비와 내 집 마련이 가장 큰 관심사고, 40대 분들은 노후 준비와 부모님 건강이 걱정이시죠. 50대가 되면 은퇴 후 생활과 자녀 결혼 준비가 현실로 다가오고요. 똑같은 1억 원이라도 어떤 분에게는 노후 대비가 우선이고 어떤 분에게는 상속 설계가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상품을 먼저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인생 이야기를 먼저 듣습니다. 지금 어떤 고민이 있으시고 5년 후, 10년 후에는 어떤 모습으로 살고 싶으신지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야 비로소 맞는 방법을 함께 찾아가는 거죠. 예를 들어 최근에 만나뵌 김씨 가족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아이가 둘인 맞벌이 부부셨는데 처음에는 그냥 안전하게 저축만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대화를 나누다 보니 첫째 아이가 예술에 특별한 재능이 있어서 해외 유학도 고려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단순 저축이 아니라 환율 변동에 대비할 수 있고 필요한 시점에 맞춰 유동성도 확보할 수 있는 방향으로 설계를 했습니다. 지금은 진작 이렇게 준비할 거리라며 만족해 하세요. 솔직히 금융업계에는 어려운 용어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복잡하게 설명한다고 해서 더 전문적인 건 아니에요. 진짜 전문가는 어려운 내용을 쉽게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회사 이름이나 복잡한 금융 용어 대신 여러분이 일상에서 쓰는 언어로 설명드리려고 노력합니다. 수익률이 몇 퍼센트다보다는 이 정도면 아이의 대학 등록금 걱정을 덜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게 훨씬 의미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요즘은 빠른 수익을 약속하는 곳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과장된 약속은 하지 않습니다. 대신 현실적이고 지속 가능한 계획을 세워드립니다.
단기간에 큰 돈을 벌어들일 수는 없지만 10년, 20년 후에도 여러분이 저를 믿고 찾아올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게 진짜 전문가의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인생은 혼자 살아가는 게 아니잖아요. 가족도 있고 꿈도 있고 지켜야 할 소중한 것들이 있으시죠. 그 모든 것들을 더 안전하게, 더 풍요롭게 지켜나갈 수 있도록 옆에서 함께 걸어가는 동반자, 그게 딸라포트가 되고 싶은 모습입니다. 완벽한 답은 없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듣고 가장 적합한 방법을 함께 찾아가는 과정 자체가 의미 있다고 생각해요. 언제든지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주세요. 상담이든 단순한 질문이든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내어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여러분의 꿈을 향한 여정을 딸라포트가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